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가시죠.
지금 저희는 고군산대교를 지금 지나가고 있고요. 지금 이곳이 전망대였습니다. 전망대에서 쫙 바다를 바라보면 <laughs> 낚시꾼들이 쫙 있어요. <laughs> 낚시꾼님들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laughs> 사람이 만들었지만 웅장하네. 아, 행주대교. 어디지? 행주대교 맞지? 행주대교. 오, 안 보입니다. 예. 바지락탕이 나오면 이렇게 칼국수면 하나 추가해서 드셔서 같이 드시면 돼요. 칼국수면이랑 면만 추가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박대 구이가 나왔습니다. 맛있겠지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했습니다. 맛있게 먹고 이제 여행 가봅니다.
자, 저희는 장자대교를 넘어갑니다. 오, 멋있죠, 장자대교. 저 앞이 대장봉입니다. 저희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 꼭대기까지. 이제 대장봉 올라가 봅니다. 대장봉. 할매한테 인사하러 가자. 우리 여기 왔다 간 지 한 10년 넘었지? <laughs> 가자.
계단 올라오시다 보면 여기 동백나무 터널도 나옵니다. 가볼게요. 시원해. 시원하다. 아주 10년 전에 저 여기 왔을 때 진짜 되게 다 쓰러져가는 막 귀신 나올 것 같은 똥통 화장실 있는 막 그런 막 그 움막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움막이 지금 완전 완전 바뀌었어요.
변신했어요.
완전. 아니, 개인다 이배가리 아니야. 내 길로 왔다 이 말이야. 오늘 오기 잘했지, 선유도.
군산에서 빼놓을 수 없는 여행지 중 하나, 바로 이곳 대장봉입니다. 대장봉에서 바라보면 고군산군도와 서해바다의 아름다움을 한눈에 쫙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앉아서 장자도, 선유도, 그리고 서해바다 다 바라보다 보입니다.
대장봉에 올라왔어요. <laughs> 142m. 이 해발 142m가 굉장히 높습니다. 낮은 산이 아니에요. <laughs> 올라올 때 네 발로 올라왔고요. 아, 대장봉 정상뷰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보여드릴게요. <laughs>
10여 년 전에 왔을 때보다 많이 바뀌었습니다. 관광객을 위해서 더 편리해졌고 계단도 안전하게 설치되었습니다. 또한 이곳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뷰가 섬은 그대로입니다. 이곳 선유도는 두 신선이 마주 앉아 바둑을 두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해서 선유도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선유도는 신시도, 무녀도, 방축도, 말도 등과 더불어 고군산도 군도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선유도 수원지 주차장이고요. 여기 주차료가 지금 무료입니다. 원래 선유터널 앞에다가 해야 되는데 거기 조금 주차자리 좁을 것 같아서 저희가 주차하고 지금 이제 등로 입구로 갑니다. 주차장에서 나와서 오른쪽 저쪽 계단 보입니다. 저쪽으로 갑니다. 가방이 지금 더 무거워진 것 같아요. 지금 더 이 안에 더 먹을 걸 더 넣었더니 무거워. 이 길이 아닌 듯 길인 듯 합니다.
지금 수원지 주차장에서 올라가는 길은 사람들이 많이 안 다녀갖고 풀이 많이 우겨져 있어. 아유 진짜 길이 아닌데 길 같아 지금. 그지? 아 길이. 아. 이게 여기 삼거리를 만나는데 여기 삼거리가 저희가 올라오는 수원지 주차장하고 선유도에서 올라오는 이 길하고 이렇게 만납니다. <laughs> 두 너가 만나게 됐어요. 잠깐만 숲이 우거진 것 뿐이 한 10분 정도만. 네, 딱 10분 정도 숲이 우거진 길을 걸어왔네요. 아, 조금 쫄았어. <laughs> 길 잃어버린 줄 알고 쫄았어. 자기야, 내가 지금 가방 무게가 15kg 되는데 이거 메고 저 위에 올라갈 수 있을까?
아, 있어.
자기 나 믿어?
어, 믿어. 나는 못 가도 자기는 갈 거야.
<laughs> 나 갈 수 있어.
알고 있었어.
간다. 아, 근데 여기 예쁜 꽃이 폈어. 어, 예쁘다. 아, 쓰려. 쓰려, 땀 들어갔어, 쓰려. 아, 어, 시원하다며. 어, 왜 이렇게 더워? 지금 올라가다가 멋있는 조망터 나와갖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내일 아침에 저기까지만 가보겠습니다. <laughs> 지금은 백팩이 너무 무거워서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아요. 저기까지 갈 수 있는 길이 있고요. 내일 아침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소나무 사이로 걸어오면 될 것 같아. 그치, 자기야? 저기까지. 아, 정상이여라. 제발. 정상. 정상. 선유봉 정상.
정상이여라.
정상.
여기는 정상이여라.
정상이여라. 오, 선유봉 정상.
야, 으흐, 이야,
멋있다. 와, 야, 멋있다. 이것은 선유봉 정상이고요.
오,
주차장 정확히 30분 만에 올라왔습니다. 30분 만에 뻥 터집니다.
야, 죽여준다.
뻥 터져. 이야, 아, 멋있다. 이야, 진짜 멋있다.
오, 이야,
멋있지?
이곳에서 인증하시면 됩니다. 섬산 100입니다.
리본이 다 잘 붙어있습니다. 리본이. 여기
뒤로 돌지 왜 그렇게 가? 뒤로 가면은 턱턱턱턱 내려가면 되지.
뒤로 돌라고? 이렇게?
응.
어, 정답이네.
그 스틱 놓고 가. 내가 들고 갈게.
응.
저희 두 개씩 사야 돼서
아, 그래요? 극동계까지 하실 거예요?
선자령을 가야 되니까.
아, 선자령? 그러면 그거 사셔야죠. 그죠? 한 50만 원 좀 할 텐데.
그죠?
네. 근데 좀 합리적이에요. 그게 제일. 스펙도 그렇고.
자, 드론고
네.
민둥이고 보이십니까? 열심히 열일합니다. 바람 부는데 지금. <laughs> 사람 만들어진다. 민둥 안녕. 오, 바람이 날려가는 거 아니겠지? 바람이 조금 심해집니다.
제 바람이 강해요.
아, 제가요?
네.
아, 괜찮아요?
이 정도 바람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어머, 무서워갖고 높이 못 날려요, 우리 무서워서. 자, 한번 잃어버려 나서 <laughs> 높이 못 날려요.
아,
쫄아갖고 놀이.
바람에 강하다니 자신감 있게 날려봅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구경해 볼까요? 오늘 박지에서 만난 처음 뵌 분이 드론을 아주 잘 다루셨습니다. 저희 부부는 옆에서 열심히 배웁니다.
잘 안 나올 때가 멋있는 거예요.
아, 여기까지 멋있어, 여기까지. 아, 대박, 대박, 멋있다.
나 영상에 출연하는 거예요?
네.
<laughs>
저 유튜브 넣어도 되죠? 저희는 항상 동의를 받아야지만 넣을 수 있어요. 동의 안 해주면 못 넣어요. <laughs> 오늘의 메뉴는 물회입니다. 물회.
아,
아, 물회 밥이랑 이제 물회 먹고 밥 말아 먹을 겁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같이 한번 이웃하고 같이 오늘 자리 같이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이게 신기하게 생겨서요. 그냥 이렇게 딱 저 두 개만 딱 찍어.
맞아, 맞아.
<laughs> 네.
뒤에서, 뒷모습.
응?
뒤에서 찍어야 돼.
아니요, 안 봤어요. 영상으로. 한 번만 찍어주세요. 먹지도 못해, 맛있는 거. 우리는 유튜버들은 <laughs> 하나, 둘, 셋. 벌써, 벌써. 하나, 둘, 셋. 나? 너무 찌다. <laughs> 먹는 게 남는 거야, 그래서 나 젓가락 갖다
맛있게 저녁 식사하고 이제 노을을 준비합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입니다. 어느 곳을 가나, 어느 산을 가나, 어느 바다를 가나 저 태양은 함께합니다. 이제부터 같이 가실까요? 그 어떤 말로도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전날 못 가봤던 바로 이 암릉 가봅니다. 도전해봅니다.
저희 선유도에서 선유봉에서의 백패킹 어땠어요, 자기야? 백패킹. <laughs> 선유봉 어때요, 선유봉?
좋아요.
좋죠, 아름답죠?
그러게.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텐트 이 자리에서 이 일출도 보고. 저희 꼬부부부 이 선유도에서 백패킹 너무 멋있게 잘했고요. 잘 먹고 잘 자고 그러갑니다. <laughs> 여기서 일출도 너무 멋있었고요. 네, 노을은 조금 아쉬웠지만 일출은 정말 멋있었습니다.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까부 안녕.
그냥 가기 너무 아쉬워 다시 한번 더 눈에 담습니다.
으차차차 으차 으가차. 아, 이쁘다 다리. 그죠? 이쁘다. 사진 한번 찍어야
사람들 태우고 낚시하는 낚싯배들이야.
오, 아, 그렇구나. <laughs> 선유도 아름답습니다. 아이고, 기회 되시면 꼭 선유도 한번 와보시길 바랄게요. 이쁩니다. <laughs> 여기 지금 외로이 혼자 또 한 그루의 소나무가 서 있습니다. <laughs> 멋있다.
어유, 멋지네요. 자세가 좋아요.
거기가 이순신 장군이 아닌가?
아, 여기 보세요.
예.
아, 내가 전생에?
응.
아니, 이수신 장군.
아, <laughs> 이순신 장군의 부하였어요, 부하.
아니, 이순신 장군 말고 이수신.
<laughs>
이수신.
아, 수신.
이수신.
아, 진짜.
음.
아, 멋있다.
얻고 잃습니다. 살아가면서 내내 그것이 반복됩니다. 잃는 반면 또 얻게 되고 더 얻었다고 생각했는데 또 잃기도 합니다.
아, 예쁘다.
그렇게 우리는 잊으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나 봅니다.
백패킹 끝났습니다. <laughs> 내려오는데 한 15분이면 내려옵니다. 아, 선유도 강추, 강추, 또 강추, 강추. <laughs> 저 이제 집으로 갑니다. 감사합니다. 갈게요. <laughs> 대장봉 안녕. 주차장에서 주차 나와셔서 여기 고군산 탐방지원센터 쪽으로 딱 50m만 가시면 바로 데크 계단 있습니다. 그 타고 올라가시면 일자로 쭉 올라가시면 선유봉입니다. <laughs> 길이 아주 좋아요. <laughs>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좀 많이 험난했었습니다. 차 타이어 빵꾸 났거든요.